Feel so crazy, still in love with you.
안 키모지?
찍을 건데 뭐 찍을 건데 얘기 좀. 써라.
썰아. 썰? 썰아?
써라 녹화 뽑아. 아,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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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아니 아니 야 팀킬 대전이니까 뭐.
뭐 썸네일은 썰이를 죽여라.
오케이.
<laughs>
아니지. 찬우 팀킬이다. 찬우 팀킬 대전이니까 경준이만 죽이자.
아, 오케이.
나 썰이 야 썰이 죽이면 안 돼. 야 썰이 개 잘하니까 죽이면 안 돼. 아니 경주야 욕
나랑 팀하고 경준이랑 그 썰이 팀하자.
안 돼, 안 돼. 야 그러면 안 돼. 나랑 썰이 팀 할래.
아, 오케이. 나랑 썰이 팀. 오케이.
아, 오케이.
경준이부터 죽이고. 야, 그럼 허리는 썰이를 죽여라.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야, 조경준 바로 옆에 있어. 야, 저거, 야, 저거 진짜, 야, 저거 좀 문제인데? 야, 그 와중에 가. 다시 필터 날렸다.
하긴 했다.
<laughs> 야, 조경준만 피해야 돼, 이거. 야, 이거 조경준 너무 강해, 이거. 이제 조경준이 대왕이다, 이제.
경준이 내 근처야. 야 잠깐만, 경준이 내 근처야.
썰어, 가자. 썰어. 썰어, 가자. 야, 못 죽이면 알지? 오케이, 가자.
아니 나 왜 안 나오냐?
모시겠, 썰님. 썰님 모시겠습니다. 빨리 가시죠. 시간 없습니다. 빨리 가시죠. 이 말, 이 말이 되냐, 경준아?
어?
피가 이렇게 됐지. 어, 살려.
근처.
아,
안 키모지?
시호야. 야, 나 덕분에 썰이 알게 됐는데, 다음으로 나도 좀 살려줘. 나 덕분에 썰이 알게.
아니 난, 난 아니
야, 카운터를 뺏었다. 야, 시우야, 고맙다. 시우님, 감사합니다. 시우님, 감사합니다. 야, 근데 조경준 쟤, 썼냐?
목표를 포착했다.
그거, 그, 수류탄 같은 거? 아씨.
나 오. 오, 까비, 둘이. 경준이 죽을 수 있었는데. 써라, 내가 수류탄 있으면 줄게. 에이, 경준아. 경준아, 살리자. 살리자, 솔직히. 솔직히 살리자. 안 살리면 진짜 배운수다. 나중.
개환,
목표를 포착했다.
싫어.
내 썰이한테 다 바쳤단 말이야.
나도 써리한테 좀, 그렇게 해야 돼, 죽여야지.
예.
해야 돼, 죽여야지.
예.
아. 수류탄 하나 더 떴고요.
야, 찬우야.
왜?
이 문으로 와, 이 문으로 와봐, 이 문으로. 내가 찍은 대로 와봐. 내, 내가 찍은 문으로.
시우야, 너 뒤지고 싶지?
왜?
연료통이 지금 보이거든?
아닌데? 미안하다. 연료통 맞다. 여기 터뜨렸어. 됐지?
뒤진다, 이제 너.
미안하다고!
이제.